의원입니다. 제가 장관님께 드릴 말씀이 너무너무 많은데 저 시간을 다 보낼 것 같아서 먼저 준비해온 피피티를 좀 띄워주세요. 그, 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천구백팔십, 어, 피피티 띄워주세요. 어, 안 나오나? 아, 준비하는 도중에 그 장관님은 장관직이라는 대한 개념이 조금 좀 미흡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야를 막론하고 지금 막 질타가 나오는 거거든요. 참 답답해요. 장관은 여성가족부를 키우고 우리 국민의 여성과 가족을 권익 향상을 위해서 장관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 저 존경하는 다른 의원님들의 이거를 답변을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가부 장관님은 국무조정실장이라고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국무를 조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성가족부를 대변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성폭력, 어, 저기, 이 미투 운동이 여가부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법무부, 청와대, 법무부, 고용부, 교육부, 복지부, 경찰청, 외교부, 뭐 정체를 다 아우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싸워서, 싸워서 예산도 얻고 사람도 얻고 법도 고치고 먼저 나서서 강간법을 고쳤어야죠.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여가부는 목소리도 없고 얼굴도 안 보이고 그냥 안 보여요. 주무부처가 여가부잖아요. 아무것도 안 들렸고 어디 숨어버렸는지 뭐 저 유엔에 거기 가서는 또 이제 망신을 당하고 오셨고 정말 창피해서 오늘 답변을 굉장히 이제 그 위원장님까지 지적을 하듯이 제가 정답을 드릴게요. 뭐라고 답변을 하셔야 하냐면은 장관직을 걸고 이거 성취하겠다. 그게 정답이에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야단 안 맞아요. 또 진작에 보면은 장관직이라는 거 저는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임기도 없고요. 가장 고위층의 비정규직이에요. 장관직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가 하루를 할지 몇 년을 할지 모르지만 하는 동안에 장관직을 걸고 장관직 영원히 할 거 아니거든요. 기껏해야 이게 임기 끝까지 가는 거예요. 잘해야. 그러면 장관직을 걸고 내가 이런 성취를 하나 하겠다. 강간법 하나 고치겠다. 여성들이 다 박수쳐요. 그, 그런 얘기를 왜 못하시고 계속 검토해보겠다, 논의해보겠다, 뭐 저 점검해보겠다. 점검하는 자리가 장관 자리가 아니거든요. 국무조정실장이 국무를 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그렇게 하실 생각이 이제부터라도 있으세요? 장관직을 걸고 내가 이걸 추진하겠다. 그런 말씀을 하실 의도가 있나요? 없나요? 그것만 얘기해 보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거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제가 장관직을 걸고 강간법 고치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나요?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의원님 질문에 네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아니요, 저는 그거 안 하시면은 할 의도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직을 걸고 제가 예산을 확보하겠습니다. 장관직을 걸고 강간법 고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안 하시면 저는 안 한 걸로 간주를 하겠습니다.
네, 장관직을 걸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뭐야? 그렇게가 뭐예요?
어,
강간법 뭐예요?
어, 사실적시 명예훼손 관련한 법률이나 법률을 개정하거나 어, 예산을 확보하는 것을 장관직을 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떤 법률이요? 이렇게 애매하게 애들루지 하지 마시고. 네. 아니 강간법 하나만이라도 구체적으로 하나라도 성취를 하셔야 돼요. 다 고칠 수는 없고요. 강간법 하나만 고쳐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네, 끝내 그 강간법이라는 단어는 안 올리시네. 저 시를 한번 저, 일, 이, 저 인터넷에서 많이 돌아다니고 그, 저 여러 의원님들이 이미 알고 계시지만 모르는 의원님도 계시기 때문에 저는 또 국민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시를 누가 보내줘서 이게 뭐 누가 또 만들어냈나 했더니 정말이더라고요. 저 무슨 천구백팔십사 년에 고은 시인이 발표한 건데 정말 선견지명이 있는 저 앞날을 삼십사 년의 일을 마치 예언자처럼 예측한 시를 본인이 썼어요. 네, 제가 읽어볼게요. 바람 부는 날, 바람에 빨래 펄럭이는 날 나는 걸레가 되고 싶다. 비굴하지 않게 걸레가 되고 싶구나. 우리나라 오욕과 오염 그 얼마냐고 묻지 않겠다. 오로지 걸레가 되어 단 한 군데라도 겸허하게 닦고 싶구나. 다음, 걸레가 되어 내 감방 닦던 시절 그 시절 잊어버리지 말자. 나는 걸레가 되고 싶구나. <clears throat> 걸레가 되어 내 더러운 한평생 닦고 싶구나. 닦은 뒤 더러운 걸레 몇 번이라도 못 견디도록 헹구어지고 싶구나. 새로운 나라 새로운 걸레로 태어나고 싶구나. 고은 시인이 드디어 소원을 성취하셨습니다. 시대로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탁월한 분이십니다. 예. 근데 지금 장관님 정말 저 속으로 속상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여가부 장관이 얼마나 많았는데 이 미투 운동 우리나라에서 일어나지를 못했죠. 용기가 없어서. 미국 그 정말 이 높, 이런 분들한테서 그 시작하니까 이제 태평양을 건너와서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로 하는데 왜 해필 요때 내가 장관직을 할까? 이게 대한민국 건국 이래로 저는 저 여성 문제, 성평등 관련해서 가장 큰 정말 큰 지진이자 쓰나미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성과를 내셔야죠. 이때 장관인 거를 오히려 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무 일 없이 하는 것보다 이때 성과를 내실 수 있잖아요. 지금 이미 시간 많이 지났는데 골든타임 다 놓치셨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거든요. 장관직을 걸고 이거 다 고치세요. 성폭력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답을 드릴게요. 저는 이게 정신적 살인이자 영혼 파괴라고 생각해요. 다른 강도, 상해, 사기, 절도 이런 거하고는 차원을 달리하기 때문에 공소시효도 아마 영원히 없어져야 될 것 같고 잘 아시잖아요. 여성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범죄 당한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 잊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 얘기도 나오잖아요. 엄격하게 얘기하면 공소시효도 없어야 되고 처벌도 무한대로 올려야 돼요. 왜냐?
남의 영혼을 죽였으니까 인격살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그거를 좀 다 많이 고치는 그 고치는 일을 성과를 좀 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저도 생각하지만 뭐 우리 모두 가해자, 공범, 고, 가해자까지는 아니래도 여성들도 공범이자 방조자, 눈 감고 귀 막고 침묵했죠. 모든 사람 여기에서 자유로운 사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습니다. 이거를 잘 해결하는 게 주무부처예요, 여가부가. 예. 너무 충격적이라 지금 그런데 잠깐 지났나? 네, 저 중요한 말씀은 다 드렸으니까 저 곰곰이 생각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말씀에 책임을 져주세요. 네.
네, 저는 미투 운동이 우리 사회의 큰 변화의 하나의 전환점이 되고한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여성가족부가 이 일을 계기로 여성가족부의 중요성, 필요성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할 수 있는 민주, 민주주의와 성평등의 발전에 할 수 있는 역할을 부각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노력만 가지고 안 돼. 책임지신다.
하겠습니다. 예.
책임지신다 하셔야 돼요.
네, 책임지겠습니다.
노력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장관은 노력으로 끝나면 안 돼요.
네.
네. 박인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네, 의사진행 발언. 예.
네,
임이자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그 금미혁 의원님의 그 질의부터 시작해가지고 박인숙 의원님 질의까지 쭉 지금 지켜봤는데요. 장관님 답변이 너무 좀 진지하지 않고 진정성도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무슨 우리가 이거 해서 뭐, 뭐, 뭘, 뭘 하자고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장관께서 좀 진지하고 좀 신중하고 좀 반성하는 그런 답변을 하셔야지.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답변에 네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주의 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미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의원님들의 질의에 대해서는 어, 지금, 지금 굉장히 엄중한 상황인 만큼, 어, 이, 이 부분을 또 책임지는 컨트롤 타워의 어떤 협의회의 또 장을 맡고 계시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엄중하게 생각하시고, 어, 답변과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논의가 되고 있는 거는 논의가 되고 있는 대로, 결정된 건 결정대로 구체적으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이어서, 어, 다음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장관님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장관님? 예, 앞으로 답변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다음, 다음으로는, 어, 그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박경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도 지적하셨듯이 이 성폭력은 남녀 불평등의 억압적인 구조 속에서 일어난 인류사 전체에 걸친 그런 적폐죠. 미투는 이걸 해결해 나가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최근 들불처럼 번지고 있는 이 미투 운동은 여야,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겠죠.
유월 항쟁 이후에 노동자 대투쟁이 있었듯이요. 서-, 촛불 시민혁명 이후에 여성의 인권을 회복하기 위한 미투 운동이 하나의 사회운동이자 혁명으로 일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성폭력 강제성의 기준하고 관련해서 존경하는 권미혁, 김승희 의원님도 지적을 하셨는데요. 저도 다시 한번 명확히 하고 싶습니다. 이 동의와 부동의 사이에 이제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겠죠. 근데 현재는 피해자가 no라고 분명히 의사표현을 해야만 강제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근데 이제 미투는 기본적으로 권력에 의한 위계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피해자가 말하는 no가 치명적인 불이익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거부의 의사를 no라고 명시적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피해자가 yes라고 자발적인 동의를 하지 않았다면 강제성이 있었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이게, 어, 유엔 여성차별 철폐위원회 시더우의 권고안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저의, 어, 그 말씀에 대, 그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동의하시는 거죠?
네, 동의합니다.
네, 그 형법 강간죄 구성 요건하고 관련해서도 이제 오늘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구성 요건을 폭행 또는 협박으로 규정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강간이 성립을 하려면 가해자가 피해자의 반항을 현저하게 곤란하게 할 정도의 폭행이나 협박이 있어야 한다는 게 대법원 판례죠. 그러니까 즉 목숨을 걸고 죽도록 반항한 흔적이 남아야 합니다. 서울고법에 아주 어이없는 판결도 있었죠. 그러니까 청바지는 벗기기 힘들기 때문에 여성이 청바지를 입고 있었다면 성폭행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그만큼 강간으로 인정을 받기가 힘듭니다. 또 용기를 내서 신고를 해도 수사 단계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 당하기가 일수이고요. 재판으로 간다 하더라도 성폭력으로 인정받기가 너무 어려운 것이 현실이고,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가 침묵하게 되는 구조가 고착화된 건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유엔 여성차별 철폐 협약의 비준 당사국이니까 이제 법 정비 이제 노력하겠다는 말씀 계속 하셨는데, 그리고 또 이제 이행 보고서는 언제까지 내야 하나요? 그 권고사항에 대한
이행, 이행 보고서는 지금 이 년 안에 다시 내야 되는데, 예.
이 년 안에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이제 이행 보고서를 어, 작성하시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국회에서 이제 법 개정이 이루어져야 하니까는 지금부터 정말 굉장히 철저하게 신속하게 빨리 좀 어, 적극적인 노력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여가부 현안 보고 자료에 있는 이 차 피해 대책에 어, 이제 늦었지만 만시지탄이지만 동의를 하면서 이 성폭력 문제가 그동안 사회의 수면 아래에 이제 가라앉아 있었죠. 성폭력 신고율도 아주 저조하고요. 바로 이제 이 차 피해 때문인데 이 차 피해는 정치권에서도 최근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여야 대표 회동에서 홍준표 대표가 미투 운동이 대통령 비서실장의 기획설이라고 언급하고 이제 그게 논란이 되니까 그냥 농담이라고 치부해버렸는데요. 그 전날에는 전국 여성대회에 참석한 뒤에 미투 운동이 나와 최교일 의원을 겨냥하고 시작된 운동처럼 느꼈다. 근데 그게 자기들한테 갔다. 좀 더 가열차게 해서 좌파들 좀 더 많이 걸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발언하는 거 오늘 보면서 음, 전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그 피해자들의 고통과 눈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지, 최소한의 인권 감수성 내지는 공감 능력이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제일 야당 당대표가 이 미투 운동에 동참한 피해자들을 희화하거나 이 조롱하는 거, 이거 역시 저는 이 차 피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장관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와 관련해서는 어떤 대책을 생각하실 수 있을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임, 저 성희롱 성폭력 문제에 대해서는 피해자 중심주의 시각에서 문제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피해자 중심주의 시각에서 벗어나는 그런 언행이나 행동은 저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미투 운동의 한복판에서 주무부처인 여가부가 보이지 않는다, 이런 비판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여가부는 서지현 검사 폭로가 있은 지 한 달 만인 이월 이십칠일에야 공공부문 성희롱 성폭력 근절 보완대책 내놓았고요. 이후 문화예술계 포함한 민간 영역의 미투 운동에 대한 대책은 삼월 팔일에야 나왔습니다. 어, 지금 이제 범부처 성희롱 성폭력 근절 추진협의회 부, 부원, 위원장을 맡고 계신 거죠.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부처가 지금 이제 연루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보다는 아까 존경하는 박인숙 의원님께서도 꼭 뭐 국무조정실장처럼 이렇게 오, 오, 물론 이제 orchestrating을 하셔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주무자가 아닌 그 그냥 조정 역할만 하시는 것 같은 좀 소극적인 그런 면모를 보이셔서 실망스럽다는 그런 지적을 하셨는데, 저도 그에 대해서 뭐, 뭐 거기에 의견을, 그러니까 거기에 어, 동의를 할 수밖에 없고요. 어, 여성가족부가 좀 여기서도 운전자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운전도 하시고, 어, 거기 같이 타시, 탄 여러 뭐 국조실, 기재부, 교육부, 법무부, 고용부, 행안부, 국방부, 보건복지부, 문체부, 경찰청, 인사혁신처 여기 분들 다 이렇게 협업을 하시면서, 그렇지만 또 주도적인 역할을 하시면서 좀 나가시기 바라고, 어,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은 그 성평등이 민주주의의 완성이죠. 어, 더 높은 수준의 민주주의로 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필연적인 운동이 저는 이 미투라고 보고요. 에, 좀 더, 어, 좀 더 전향적인 자세로 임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저기 이 미투 운동이 여가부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법무부, 청와대, 법무부, 고용부, 교육부, 복지부, 경찰청, 외교부 뭐 정체를 다 아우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싸워서 싸워서 예산도 얻고 사람도 얻고 법도 고치고 먼저 나서서 강간법을 고쳤어야죠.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여가부는 목소리도 없고 얼굴도 안 보이고 그냥 안 보여요. 주무부처가 여가부잖아요. 아무것도 안 들렸고 어디 숨어버렸는지 뭐 저 유엔에 거기 가서는 또 이제 망신을 당하고 오셨고 정말 창피해서 오늘 답변을 굉장히 이제 그 위원장님까지 지적을 하듯이 제가 정답을 드릴게요. 뭐라고 답변을 하셔야 하냐면은 장관직을 걸고 이거 성취하겠다. 그게 정답이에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야단 안 맞아요. 또 진작에 보면은 장관직이라는 거 저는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임기도 없고요. 가장 고위층의 비정규직이에요. 장관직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가 하루를 할지 몇 년을 할지 모르지만 하는 동안에 장관직을 걸고 장관직 영원히 할 거 아니거든요. 기껏해야 이게 임기 끝까지 가는 거예요. 잘해야. 그러면 장관직을 걸고 내가 이런 성취를 하나 하겠다. 강간법 하나 고치겠다. 여성들이 다 박수쳐요. 그, 그런 얘기를 왜 못하시고 계속 검토해보겠다, 논의해보겠다, 뭐 저 점검해보겠다. 점검하는 자리가 장관 자리가 아니거든요. 국무조정실장이 국무를 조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그렇게 하실 생각이 이제부터라도 있으세요? 장관직을 걸고 내가 이걸 추진하겠다. 그런 말씀을 하실 의도가 있나요? 없나요? 그것만 얘기해 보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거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제가 장관직을 걸고 강간법 고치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나요? 한번 해보세요.
그냥 의원님 질문에 네라고 대답하겠습니다.
아니요, 저는 그거 안 하시면은 할 의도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직을 걸고 제가 예산을 확보하겠습니다. 장관직을 걸고 강간법 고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안 하시면 저는 안 한 걸로 간주를 하겠습니다.
네, 장관직을 걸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뭐야? 그렇게가 뭐예요?
어,
강간법 뭐예요?
어, 사실적시 명예훼손 관련한 법률이나 법률을 개정하거나 어, 예산을 확보하는 것을 장관직을 걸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떤 법률이요? 이렇게 애매하게 애들루지 하지 마시고. 네. 아니 강간법 하나만이라도 구체적으로 하나라도 성취를 하셔야 돼요. 다 고칠 수는 없고요. 강간법 하나만 고쳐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네, 끝내 그 강간법이라는 단어는 안 올리시네. 저 시를 한번 저, 일, 이, 저 인터넷에서 많이 돌아다니고 그, 저 여러 의원님들이 이미 알고 계시지만 모르는 의원님도 계시기 때문에 저는 또 국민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시를 누가 보내줘서 이게 뭐 누가 또 만들어냈나 했더니 정말이더라고요. 저 무슨 천구백팔십사 년에 고은 시인이 발표한 건데 정말 선견지명이 있는 저 앞날을 삼십사 년의 일을 마치 예언자처럼 예측한 시를 본인이 썼어요.
네, 제가 읽어볼게요. 바람 부는 날, 바람에 빨래 펄럭이는 날 나는 걸레가 되고 싶다. 비굴하지 않게 걸레가 되고 싶구나. 우리나라 오욕과 오염 그 얼마냐고 묻지 않겠다. 오로지 걸레가 되어 단 한 군데라도 겸허하게 닦고 싶구나. 다음, 걸레가 되어 내 감방 닦던 시절 그 시절 잊어버리지 말자. 나는 걸레가 되고 싶구나. 걸레가 되어 내 더러운 한평생 닦고 싶구나. 닦은 뒤 더러운 걸레 몇 번이라도 못 견디도록 헹구어지고 싶구나. 새로운 나라 새로운 걸레로 태어나고 싶구나. 고은 시인이 드디어 소원을 성취하셨습니다. 시대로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탁월한 분이십니다. 예. 근데 지금 장관님 정말 저 속으로 속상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여가부 장관이 얼마나 많았는데 이 미투 운동 우리나라에서 일어나지를 못했죠. 용기가 없어서. 미국 그 정말 이 높, 이런 분들한테서 그 시작하니까 이제 의원입니다. 제가 장관님께 드릴 말씀이 너무너무 많은데 저 시간을 다 보낼 것 같아서 먼저 준비해온 피피티를 좀 띄워주세요. 그, 예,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천구백팔십, 어, 피피티 띄워주세요. 어, 안 나오나? 아, 준비하는 도중에 그 장관님은 장관직이라는 대한 개념이 조금 좀 미흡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야를 막론하고 지금 막 질타가 나오는 거거든요. 참 답답해요. 장관은 여성가족부를 키우고 우리 국민의 여성과 가족을 권익 향상을 위해서 장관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어, 저 존경하는 다른 의원님들의 이거를 답변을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가부 장관님은 국무조정실장이라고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국무를 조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성가족부를 대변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성폭력, 어,